좋은 먹을거리는 자연이 인간에게 내어준 축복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귀한 선물이 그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을 만나면 아주 즐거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연 그대로의 맛에 정성만을 듬뿍 더해 만들어지는 작은 기적. 매일 일어나는 기적들 맛보러 갈까요? 광주 백운동 주택가. 삼십 년간 고깃집을 운영하셨다는 어머님과 따님이 의기투합. 소고기 요리의 새로운 경지를 선보이는 곳입니다. 익혔어도 쫄깃함을 유지하는 소고기와 구수한 된장 육수 맛도 일품이지만요. 독보적인 맛의 일 등 공신은 바로 이 고기.
이것 아니면은 우리는 안 팔아요, 다른 거는. 부채살이라고 하고 낙엽살이라고 하고 엄청 귀하거든요. 자르면은 이 속에서 낙엽같이 보이거든요. 예, 낙엽같이 이렇게 다 해줬잖아요.
어머, 이건 낙엽이 아니라 꽃이네요, 꽃. 부위의 특성상 샤브샤브로 딱이라는데요.
이거는 제일 부드럽죠. 기름기도 등심 같은 건 덕지덕지 붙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블링만 있지 기름은 없어. 그러니까 더 샤브샤브로 제일 적합한 거예요. 예, 다시마가 오래 끓이면은 닐이 나니까 국물이 깨끗잖아요. 반, 반 숟갈 더요. 싱겁다.
된장 육수가 어머니의 심사를 통과하면 단풍보다 근사한 부채살이 접시에 놓이고, 와우, 비주얼까지 압도적인 소고기 샤브샤브 한 상입니다. 된장 육수에 살포시 몸을 담갔다 나온 탱글탱글한 소고기 한 점.
약간 힘줄이 씹히니까 씹는 맛도 있어요.
이야, 이건 그저 쉬지 않고 먹고 또 먹어야만 하는 맛. 다시 한번 먹으러 갈게요. 규봉암이 한눈에 들어오는 화순군 이서면, 이 산중에 웬일로 사람들이 북적대냐고요? 노릇노릇 닭 굽는 냄새를 맡고 찾아오신 분들이랍니다. 이 엄청난 인기의 비결은 바로바로 요 녀석인데요.
한 번 냉장고에 들어간 닭은 육질부터가 떨어져요. 쫄깃함이.
그래서 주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닭을 잡아주는데요. 신선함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시간이 없겠죠. 우와, 웬만해선 먹기 힘든 닭가슴살에 육회까지 얼른 먹어야겠다.
오래되잖아요? 여기서 물이 다 나와버려요. 그래서 이게 물컹물컹해져 버리는데, 그쵸?
육즙이 빠져나오죠. 네.
그러니까 이거 신선할 때만 이렇게 쫀득쫀득한 식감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한밤에 펼쳐진 닭 숯불구이 향연. 아, 저의 마음은 닭구이에 항복한 지 오래. 요리조리 잘라서 한 점 살포시 입에 넣어볼게요.
와, 그 기름기는 뚝뚝 빠졌는데 완전 살이 부들부들해요. 야들야들.
한번 딱 씹을 때 그 오렌지 먹던 그 과육 터지듯이 안에서 육즙이 팍 터지는 그 맛이에요.
음, 음. 아, 그니까, 그니까.
정말 신선한 닭구이는 사람을 미소 짓게 만드네요. 황룡강이 흐르는 장성. 시장이 있는 읍내에서 천천히 걸어 내려오면 정겨운 풍경 하나가 눈길을 끕니다. 보글보글 뽀얀 육수, 장성의 명물 돼지국밥인데요. 인기 비결 짐작되시나요?
아침에 잡은 돼지를 바로 작업장에서 가져와서 생으로 온 돼지를 바로 여기서 삶거든요. 더 신선하고 더 맛있고 그래서 생내장을 지금까지 십오 년 이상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신선한 재료에서 육수를 우려내느라 온 식구가 새벽잠도 포기했답니다. 푸짐한 고기는 기본, 직접 만든 순대까지 듬뿍 얹은 순대국밥. 저 잠깐 먹는 것에 집중해 볼게요. 맛이 어떠냐고요? 날이 추워질수록 그리워지는 맛입니다. 자연이 선물한 그 맛 그대로 건강한 맛을 선물하고 싶다는 골목지기들. 새삼스럽지만 진심으로 고맙습니다.